안녕하세요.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VBA 코드를 작성해서 우리가 엑셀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업무를 자동화해보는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해볼 것은 Hello World라는 이 텍스트를 우리가 직접 입력하지 않고도 엑셀의 A1 셀에 VBA 코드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입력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실습을 하기 전에 먼저 VBA 코드를 활용하려면 엑셀에서 사전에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기 위에 보시면 아마도 엑셀의 개발 도구라는 게 없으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VBA를 활용해 보지 않으셨다면 개발 도구가 안 보일 텐데요. 보이시는 분이라면 별도 설정하실 게 없으시지만 없으신 분이라면 개발 도구가 보이도록 설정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 설정은 엑셀에서 파일을 누르시고 옵션에 들어가셔서 기본자 사용 지정을 누르시면 여기 우측에 아래쪽으로 내리면 개발 도구라는 게 있어요. 이 개발 도구를 체크해 주셔야 상단에 이렇게 개발 도구가 표시된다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걸 설정을 해 주시고요. 참고로 맥에서는 이게 조금 달라요. 맥에서는 좀 다른데 맥 같은 경우는 상단에 점 3개를 누르시고 기타 명령을 클릭하고 보기에서 개발 도구 탭을 검색하신 다음에 개발 도구 탭 선택하시면 윈도우즈 환경과 똑같이 개발 도구라는 탭이 위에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맥과 윈도우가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ChatGPT는 기본적으로 윈도우즈를 기반으로 VBA 코드를 작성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맥에서 VBA 코드를 작성하고 있다면 ChatGPT 나는 맥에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맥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VBA 코드를 ChatGPT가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왠지는 모르겠는데 맥에서는 이 VBA 환경에서 그 Command V, 그러니까 붙여넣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셔야 되고 단축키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왜 붙여넣기 안 되지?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요. 우클릭을 통해서 붙여넣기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생 실행하는 버튼의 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재생 실행하는 버튼의 위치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 화면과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천천히 찾아보셔가지고 누르시면 좋습니다. VBA는 간단하게 생겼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조금 다르게 생겼을 수도 있는데 왼편에는 보통 VBA 프로젝트 관리하는 창이 있고요. 우측에는 이제 소스 코드를 편집하는 편집창이 있습니다. 나중에 편집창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실습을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 글자가 있으실 텐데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건 주석이라는 겁니다. 주석은 컴퓨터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메모장입니다. VBA 코드 자체는 사람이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석을 달아놓음으로써 이 코드가 무엇을 하는 코드인지 알 수 있도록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메모를 남겨놓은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는 이 초록색 글씨는 무시를 할 거고요. 이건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는 개발자로서의 첫걸음, 우리가 VBA 코드를 통해서 엑셀에 내가 직접 입력하지 않고도 Hello World라고 하는 텍스트가 입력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을 켜시면 보시는 것처럼 사전에 개발 도구가 세팅이 되어 있죠. 파일에 들어가시면 보기를 누르셔서 옵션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기본 사용자 지정에 우측 내리시면 개발 도구 클릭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이게 확인되셨다면 개발 도구에서 비주얼 베이직을 누르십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여기 프로젝트 관리 창이 있고요. 여기 빈 하얀 화면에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삽입에 가셔서 모듈 누르시면 VBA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그 작업 창이 나오게 됩니다. 우린 여기 이제 GPT를 통해서 작성한 VBA 코드를 붙여넣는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예를 들면 엑셀의 시트 1 A1 셀에 Hello World라는 텍스트를 입력하는 VBA 코드를 작성해줘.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 줄 거예요. 코드를 작성해주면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복사를 하시고요. 다시 아까 열었던 VBA 코드 창을 켜서 보시면은 A1 셀에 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VBA를 제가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Hello World가 입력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로써 우리는 개발자가 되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린 지금 한 번도 이런 개발 작업을 해보신 적이 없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